할렐루야. 혼합주의를 경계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키메라라는 그런 동물을 아십니까? 키메라. 이름은 들어본 것 같죠? 저 화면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키메라를 보여주는 그러한 조각물인데요. 보면은 머리하고 다리는 사자머리입니다. 그리고 꼬리는 독사고요. 그리고 저기에 몸통 옆에 보면요, 염소의 머리가 하나 더 붙어 있습니다. 완전히 짬뽕으로 조합된 그런 신화 속에 나오는 가상의 동물입니다. 근데 만약 현대 과학에서 이런 키메라와 같은 이런 동물들을 유전자 조직으로 만들려고 한다면 여러분은 찬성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반대하시겠습니까?
네.
그렇죠? 반대해죠, 우리도. 유전자 공학으로 이렇게 접근해서 만들면요, 불가능하진 않대요. 요즘 그죠? 복제도 만드는데, 여러분 복제도 만드는데 이걸 갖다 혼합을 못 만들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윤리적으로 그리고 우리 신앙적으로 믿음적으로는 이것은 해서는 안 될 거죠. 이건 어디의 영역입니까? 하나님의 영역에 침범하는 거죠. 근데 과학은 점점점 발전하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역에 손을 대려고 하는 것 같아서 너무 그 부분들이 참 아슬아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서로 섞으면 더 좋은 효과, 또 좋은 맛을 내는 것이 있는가 반면에 서로 섞으면 독이 되고 섞으면 폭발하고 섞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만약에 섞어서는 안 되는 것을 서로 섞어서 혼합으로 만들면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큰 재앙을 가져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요, 모두 원수의 손에서 건져주시겠다고 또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보니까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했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떤 장면입니까? 해외, 외국으로 강제 이주당하는 장면들입니다. 왜 이들은 이렇게 됐을까요? 그러면 오늘 말씀대로 한다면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과 함께 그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혼합주의 신앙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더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때 지금 오늘 본문이 말하는 이 시대에만 혼합주의가 있었고 지금은 괜찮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 혼합주의 신앙은요, 오늘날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고 우리에게 경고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혼합주의 믿음이 어떤 것이고 내가 혼합주의 혹시 믿음에 그 신앙에 물들어 있지 않는지 나를 점검하시고 혼합주의에서 여러분 빨리 탈출해 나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아셔야 될 것은요, 혼합주의 신앙은요 사탄의 치밀한 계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은 어떤 존재입니까? 사탄은 그가 힘이 있다 해서 하나님과 같아지고 하나님을 이기겠다고 하나님을 대항했던 존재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은 땅에 쫓겨납니다. 그들의 모든 지위가 박탈당하고 땅으로 쫓겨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탄은요, 하나님과 직접 이제 싸우지 않습니다. 싸워봤으니까 싸움이 안 된다는 걸 알죠. 그래서 사탄들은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을 하나하나 파괴하는 것으로 그들의 전략을 바꿔버립니다. 수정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대상이 누구일까요? 아담과 하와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고 보기 좋았더라. 그리고 그들과 늘 친밀하게 교통을 서로 이렇게 나눔을 가졌던 그 인간인 아담과 하와를 첫 번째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사단은요, 하와에게 먼저 접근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와에게 하나님과 같아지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합니다. 그 결과 하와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어버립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알고 있던 하와에게 갑자기 사탄은 옆에 가서 뭐만 합니까? 그냥 생각 하나를 던져줍니다. 저것을 따먹으면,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지 않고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그냥 생각 하나를 탁 던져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던 이 하와의 공간 속에 무엇이 들어간다는 거죠? 사탄의 생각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둘이 섞여버렸습니다. 만약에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만 가지고 있고 사탄이 주는 그 말을 갖다가 배격했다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을까요? 아니요, 결코 따먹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하와가 무엇 때문입니까? 사탄이 말한 그 생각을 들어오게끔 놔뒀다는 거죠. 들었다는 거죠. 그것을 배격하지 않고 들었다는 거죠. 그것이 혼합주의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렇게 하나님의 공간에 은밀하게 자신의 것을 집어넣고 혼합주의로 물들게 하고 그것으로 우리를 죄로 물들게 하는 전략으로 이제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탄은요, 순수하게 믿음을 지키고 하는 우리에게 혼합주의 신앙으로 물들게끔 유혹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우리의 아킬레스와 같은 그런 치명적인 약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통해서 자꾸 우리를 유혹해서 여러분 순수한 믿음을 혼합주의 믿음, 혼합주의 신앙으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들이 함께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주제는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최고 막내 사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죽이겠다고 하니까 그들은 오히려 순교할 수 있다고 기뻐했고, 예수 믿으면 옥에 가둔다고 하니까, 그리고 가두니까 이들이 옥에 있는 사람들을 복음을 전해서 모두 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더 이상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듣고 있던 최고참 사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일부터 믿으라고 해. 그리고 예수도 믿으라고 해. 근데 놀랍게도요, 최고참이 말한 방법으로 여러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니까요, 효과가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사단은 지금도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믿어도 되는데 오늘 말고 내일부터 믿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속삭이고 있습니다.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예수만 믿어서 되겠니? 예수도 믿고 세상에 좋은 것들, 세상에 능력 있는 것들, 세상에 힘 있는 것들도 같이 믿어야지. 그러니까 예수도 믿고 다른 것도 믿으라고 속삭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수르의 살만에셀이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을 왜 바빌론, 구다, 아와, 하맛과 스발와임에 강제 이주시켰을까요? 그냥 이스라엘 놔두면은 한 민족이니까 한 신을 섬기고 있으니까 또 똘똘 뭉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반항하고 일었을까 봐 일부를 드러내는 거예요. 다른 곳으로. 그리고 이방인들을 그곳에 다시 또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혼합민족이 되죠. 혼합민족이 되면은요, 한 마음으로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선민이라는 의식이 있죠. 하나님께 택한 백성이라는 의식이 있잖아요. 근데 섞여 놓으면요, 자연스럽게 그들의 아들, 딸들이 또 결혼하고, 그렇죠? 그렇게 또 혼혈아가 태어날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선민이라는 사상이 어떻게 해요? 깎아져 내려간다는 거예요. 이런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아수르 왕은요, 이렇게 이주 정책을 사용한 겁니다. 이와 같이 혼합주의 신앙은 사단의 유혹이며 계략입니다. 여러분, 이곳에 빠지면 안 됩니다. 사단의 유혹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믿음의 대상, 경외의 대상, 의지의 대상이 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혼합주의 신앙은 왜 사람들이 이렇게 혼합주의에 잘 빠질까요? 하나님만 섬겨도 되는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혼합주의에 잘 빠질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혼합주의에 왜 자꾸 빠질까요? 하나님만 섬기면 안 되나요? 하나님만 있으면 되잖아요. 예, 온전한 믿음은요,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충분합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그렇죠. 우리 모두는 아멘 하잖아요. 근데 왜 혼합주의에 빠지게 될까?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언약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뭡니까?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은 네 모든 원수 속에서 하나님께서 너를 건져주시겠다. 하나님 책임져 주시겠다. 이게 하나님의 언약이죠. 이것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17장 38절 상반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와 세운 계약을 잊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 특별하게 내가 너희와 세운 그 언약을 잊지 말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명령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언약을 잊었다는 거예요. 잊음으로 인해서 그들은요, 다른 우상이 필요했던 것이고 다른 우상을 섬기다 보니까 혼합주의 신앙에 빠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을 잊으면요, 우리 믿음이 약해집니다. 그 약해진 공간을 사탄은요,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 틈에다 무엇을 집어넣습니까? 다른 것을 의지하고 다른 것을 바라보게 해서 결국에는 그것이 우상이라는 거죠. 그 우상을 집어넣고 혼합주의 신앙을 가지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죠. 그렇죠? 손목에, 미간에, 출입문에 말씀을 적어놓고 항상 말씀을 보라 하죠. 들어갈 때 나올 때 말씀을 항상 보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을 우리가 잊어버리면은 혼합주의에 물드니까요. 여러분 눈에서 멀어지며 마음에서 멀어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면요, 믿음도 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좋다고 하는 사람 중에 말씀을 멀리하는 사람은요, 없습니다. 근데 사탄은요, 교묘하게 특별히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학생들은요, 공부하기 바빠서, 맞죠, 그죠? 자, 직장인들은 일하기 바빠서, 여러분 주부들도 요즘에 다 바빠요. 왜 바쁘게 만듭니까? 무엇을 위해 바쁩니까? 이것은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까? 사탄의 계략이라는 거예요. 왜? 바쁘니까 핑계가 되잖아요. 말씀 볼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말씀 볼 시간이 없다는 핑계가 되잖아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신약 일독 하신다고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는 우리 4대 복음 일독 하신다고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읽으니까 어떻게 해요? 할 수 있죠. 시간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하려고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근데 사탄은 자꾸 이럽니다. 바쁘니까, 힘드니까, 피곤하니까 하나님 말씀 조금 안 읽어도 안 되나? 될 거야. 하나님은 용서하실 거야. 이해하실 거야. No!
우리가 말씀과 멀어지는 순간 우리의 믿음도 약해집니다. 그 순간 그 약해진 믿음으로 뭘 볼까요? 하나님을 의지 못하니까 언약을 잊어버리니까 다른 걸 뭔가 붙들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혼합주의에 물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여러분 시험이 있어도, 내일 아무리 급한 일이 있어도 오늘 말씀과 함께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한 장이든 두 장이든 읽으시고 묵상하시고, 제일 좋은 거는 뭡니까? 외우는 거죠. 암기하는 거죠. 여러분, 암기하면 굳이 들고 다닐 필요 없죠. 그런데 암기가 잘 안 돼요. 저희들 나이 드니까 이제. 그래서 하나님은요, 위대한 도구를 주셨어요. 스마트폰을 주셨어요. <laughs> 거기에 성경 어플을 깔아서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그것도 무료로. 무거운 성경책 안 갖고 다녀도 충분히 봅니다. 여러분, 이전에는요, 성경을 보고 싶은데 성경이 두꺼우니까 우리는 그 뭐죠? 막대로 만들어진 성경이 있었죠. 그 성경을 주머니에 넣고 이쪽에 좋고, 그죠? 그렇게 봤다니까요. 여러분, 시간이 없어 바빠서 못 보는 게 아닙니다. 유혹입니다. 이겨내시고 항상 말씀 중심으로 말씀을 보려고 여러분 애쓰는 저와 여러분이 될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혼합주의 신앙에 빠진 이유는요, 이미 내가 세상에 중독되는 거예요. 처음 사마리아로 이주한 이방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몰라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도 몰랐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사자들을 보내어서 그 이주한 사람의 사람을 죽여버립니다. 근데 이 사실을 아수르 왕에게 보고가 됩니다. 그래서 아수르 왕은요, 포로로 잡아왔던 제사장 한 사람을 다시 이스라엘 베델로 보내서 거기서 살면서 이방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가르치게 합니다. 하나님을 가르치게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 이방인 사람, 당연한 거잖아요. 그들은 하나님 모르니까. 근데 그들을 향하여 여러 번 사자를 보내고 그들을 죽이셨을까? 그것은요, 이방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참신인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실제하신다는 것을 또시 알게 해주신 거예요. 이렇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신 거예요. 근데 이것도 잠시뿐이었어요. 잠시 하나님을 반짝 잘 섬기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잠시 이렇게 하고 그들은 또 어떻게 합니까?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풍속대로, 그들이 늘 살고 왔던 생활의 방식대로입니다. 그냥 세상 속에 살던 방식대로 자신의 신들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섬기는 신이 하나님이라는 신이 하나 더 늘어난 것밖에 없어요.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을까요? 사마리아, 북이스라엘 그 땅에 남아있던 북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처음에 그들도 하나님만을 다시 경외하고 섬겼죠. 그런데 삶을 살아가면서 세상에 중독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이방 사람들이 섬기던 그 신의 모습에 점점점 점점점 관심을 가지고 흥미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중독되는 거예요. 한두 번 갔다가. 왜냐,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신의 여러분 제사의 특징은요, 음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쾌락이 있다는 거예요. 자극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한두 번 맛보다 보니까 점점 점점 그들도 중독됩니다. 결국에는요, 북이스라엘은요 순식간에 만신 박람회장이 되어버립니다. 왜? 이방인들이 와서 그들이 섬기는 신들 다 가져왔으니까. 그리고 북이스라엘 사람도 그들을 섬기듯이 그 신들을 함께 섬기고 있으니까요. 이것이 그때만 딱 하고 그치면 좋겠는데요. 이것을 영적으로 그대로 오늘날까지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에는 17장 34절에 보면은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지만은 이 이전 풍속은 계속적으로 내려오고 있고 지금도 내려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우상, 당시에 불렸던 우상의 이름이 숙곳 브놋, 네르갈, 그 다음에 아시마, 그 다음에 니파스, 다르닥 이렇게 불렸는데요. 지금은 이런 이름으로 우상의 이름이 불리지 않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불리냐면 이렇게 불립니다. 돈, 쾌락, 욕망, 성공, 명예, 권력, 음행이라는 이름으로 우상의 이름이 불려지고 있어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한번 우상에 이렇게 들어가면, 우상을 섬기게 되면 잘 벗어나지 못하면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상이 가지고 있는 중독성 때문입니다. 돈에 중독되면 못 빠져나와요. 여러분, 쾌락에 중독돼도 못 빠져나와요. 명예에 중독돼도 못 빠져나와요. 권력에 중독돼도 못 빠져나와요. 그만큼 여러분 우상은요 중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상에 대해서는요 사전에 우리가 알고 철저하게 경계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땅에 지금도 풍속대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우상을 철저하게 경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왜 우상을 섬기게 됐냐? 세 번째는요, 자신만을 위해 살기 때문이에요. 나 우선으로 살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하면 개인주의가 됐다는 거예요. 우상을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 베이직 교회의 조정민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세 가지로 얘기하는데요. 첫 번째, 스스로 부패했기 때문이다. 우상을 만드는 이유, 스스로 부패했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상은요, 내 믿음이 이미 타락했다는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다른 것을 같이 의지하고, 그죠? 믿고 그것을 섬기고 있다면 내 믿음이 이미 타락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 탐욕 때문이다.
나의 욕심 때문이다. 욕심이 많아지는 만큼 우상은 점점 더 필요해. 왜? 그것을 지키고 그것을 더 넓혀줄 것이 필요하니까. 왜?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시니까요. 하나님은 네 것을 다 나눠주라고 하시니까요. 세 번째, 불안 때문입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을 원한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여러분, 아론의 금송아지가 어떻게 나옵니까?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과 율법, 하나님의 그 율법을 받기 위해서. 근데 모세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더 어떻게 불안해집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을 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놓은 게 바로 금송아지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때문에 우상이 만들어진 거라고 얘기합니다. 철저하게 뭐가 된 겁니까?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이게 부패하고 탐욕하고 불안하다는 거예요. 내 개인주의로 살아가고 내 것을 위해 살아가고, 여러분 어떻게든 내 것을 지키기 위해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더 큰, 더 힘이 센 우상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돈 가지고 있는 사람 뭐합니까? 권력을 잡으려죠. 맞잖아요. 권력 잡은 사람 뭐라 합니까? 이제 자신의 쾌락을 위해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온갖 나쁜 짓 다 하고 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만들어진 존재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있는 존재는 아니잖아요. 이게 하나님에 대한 정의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상은 어떻습니까? 신명기 4장 16절에 보면은 스스로 부패한 사람들이 만든 게 우상이고요, 자신들을 위해서 만든 게 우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상은 철저하게 개인주의를 지향하는 것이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철저하게 여러분 우상 혼합주의를 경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혼합주의는요, 지금도 우리 속에 살아있어요. 지금도 이전 풍습대로 우리도 그때 봤던 그 조상들의 그 모습들을 보면서 우상 중심의 혼합주의를 살아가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럼 이 혼합주의를 끊는 방법은 어떻습니까? 우리 가정의 혼합주의를 끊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끊어야 되죠. 왜? 조상이 내가 바른 모습을 보여야 돼. 우리 아이에게 보여줘야 되죠. 지금 저도 목사지만 우리 아이들한테 강하게 못 말했던 게 너무 아쉬워요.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면 된다. 네가 믿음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된다. 모든 거 하나님 책임진다. 애들이 진로로 학업으로 불안해 있을 때 그렇게 강하게 말 못 해준 게 너무 아쉬워요. 그러다 보니까 자칫 우리 아이들이 뭐 한다고요? 출세 우상이라는 거, 성적 우상이라는 거, 스펙 우상이라는 게 같이 들어가서 그 안에서 하나님과 같이 섬기고 있는 그런 이상한 모습의 신앙을 가진 우리 아이들이 되지 않았을까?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혼합주의를, 여러분 내 속에 지금 내 삶 속에 들어와 있는 혼합주의를 찾아내어서 여러분 제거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이방인들과 섞여버린 사마리아는요, 이렇게 섞여버렸는데 이제 이게 신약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보다 못한 존재로 여기죠. 그들과의 말도 안 섞습니다. 같이 음식도 안 먹습니다. 그들과 한 방향으로 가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요, 혼합주의에 물들어 있는 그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보다 더 음행한 자입니다. 더 더러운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만 경외하고 살아가면은 이 땅에 여러분 못할 문제가 없어요. 두려울 게 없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요 특별한 언약을 해주셨어요. 그 언약이 뭐냐고요? 오늘 말씀 열왕기하 17장 39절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꼭 잊지 말고 붙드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경외하면은 하나님께서 내 모든 원수의 손에서 나를 건지신다, 보호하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지금 우리는 참 힘든 시기를 살아갑니다. 경제적으로 그리고 건강적으로 코로나라 여러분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 돌아갑니다. 이것들이 나의 원수들이잖아요. 그 손에서 건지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건진다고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한 순수한 믿음을 가진 자, 혼합주의의 신앙에 물들지 않은 자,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은 이렇게 건지신다, 지키신다고 언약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 언약이 저와 여러분의 언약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